오늘은 울지 않고 가면 나 후지산 갈게요. 유이뿅. 안녕하세요. 지금 일본 왔어요. 그래서 유리한테 이번에 등산 생각보다 너무 철저히 준비해 왔더라고.
그럼요. 이거 봐요, 이거. 이게 가고 있어. <laughs> 근데
유리 고르고 있어. 그냥 뭔가
바바 반반 반반 케이크, 반반 고즈 케이크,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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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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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케이크. 이게 매운 바나나 치즈케이크래. 좀 매운 바나나 치즈케이크.
아니야, 매운 햄버거 스테이크. 조용하게 이렇게 손 눌러봐.
이렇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이거 아니야. すみません。
아, 이거 왜 다르지?
일본 사람 같아라고 하네. 일본 사람인데요. 나 일본어 잘해?
일본인인 줄 알았어.
<laughs> 일본 사람이야.
어.
일본은 식당 가면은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 그래서 우리 같은 친하지 않은 사람들은 너무 부담스러워.
아, 우리 안, 아. 어서 오세요. 왜요?
옆방 열어서 남자가
아마 너 청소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 괜찮아. 혹시 예뻤어? 혹시 예뻤어? 아, 오케이, 오케이.
누워서 이렇게 TV 보고 있었어. 아, 정말 부끄러웠다. 여기도 높거든요. 일본 사람들이 오합에서 올라가니까. 자, 유리조아 씨, 이제 갑시다. 파이팅!
화이팅! 이거 해야 되지 않아?
하나, 둘, 셋.
아, 만성, 아, 그거 뭐지?
대한민국 만수무강 파이팅! 자, 여기 등산까지
6km. 우리 마지막 그런 거 편지도 써야 되지 않아? <laughs> 여러분, 오랫동안 살아 나쁘다. <laughs> 와우, 바람이 너무 세다. 바람이 세서 피 맞을 때 아파. 괜찮아?
괜찮은데 유리가 좀 밝은 것 같아요.
그래?
개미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맞아, 이렇게 걸어야 돼, 유리. 이렇게. 우와, 날씨 좋다.
너무 좋은데?
우리를 위해서 맑아졌네. 하늘 날씨는 이렇게 바꿀까? 지금 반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응, 맞아.
너무 덥다.
와, 진짜 시원하다. 와, 미친. 이거 혹시 핸드폰? 오! 아! 누구 거야? <laughs> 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얘 여자가?
Who are you?
아!
Hello. You? 한국어 할 수 있잖아. 해.
这里的吗？
Thank you.
Thank 哦，我是香港人。
你们是啊，香港。
他是日本人。
啊？宿泊地はどのくらいどっちでしょう？
시바쿠치?
宿泊。
아, 8号です。8号。
あ、8合目。私も。
8号。
はい。
아,同じ같은 장소.
어, 진짜?
어. 파이팅.
파이팅.
같은 숙소에서 우리 옆에서 자는 거야? <laughs> 약간 이렇게 지금 하늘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이 날씨면은 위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위에도 달라. 느낌이 달라.
그 구름 봐.
위에 지옥이야.
저기가 그 라면 같은 거 파는 거 같대.
라면 먹을까?
거기는 숙박 시설도 있어. 이리야, 여기다.
와, 여기 6 맞아요. 여기 6.
아이스크림 먹을래? 너 아이스크림 주세요라고 해. 아이스크림 ください.
아이스크림 ください.
오, 잘하네. 녹이자, 가슴 걸로. 아, 저 진짜 넣었어.
와, 시원해. 너 해봐, 시원해. <laughs> 너무 시원.
이거 먹어봐. 좀 어느 정도 얼었네.
좋아, 좋아, 좋아.
먹을 때 그 소리 좀 그만해라. 진짜 맛있다. 오, 우리 지하까지 왔어. 여기 우리 원래 숙소 여기야.
어, 진짜? 가까운데?
원래 여기서 우리 자기로 했었거든요.
こんにちは. Hi. 와, 이게 봐.
지금부터 힘들어, 찐이야.
오케이, 오케이. 와, 지금 날씨 안 좋아.
오, 한국 사람이다. 한국 사람이에요?
네.
아, 올라가셨어요?
네, 갔다 왔어요.
그 날씨 어땠어요?
비 엄청 와요.
지금? 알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가자. 뭐야? 와. 오, 비 엄청 많이 났다.
와, 이거 진짜 심각하다, 지금. 봐봐. 아, 여기 조금 경사 심한 것 같아.
와, 와,
와, 조심해. 아, 이거 <laughs> 너무 멋있다.
와, 너무 세다.
너무 멋있어.
멋있어? 오, 산치다. 산치다.
우리 거기 아닐 것 같은데.
미쳤어. 오, 파이다.
맞아, 파리야. 가지고, 오케이.
거기.
가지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왔다.
맛있겠다. 와, 이거 맛있겠다.
응, 먹어. 맛있어요.
응.
인공 조미료 먹는 맛.
응.
<laughs> 이란민 같아.
맛있어. 와, 너무 맛있어.
와, 너무 맛있다.
Let's go. Let's go. 오, 또 집이다.
아직 우리 숙소 아니야.
와, 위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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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괜찮아?
<laughs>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
아, 이게 다리가 풀릴 때 왔어. 오케이. 올라간다. 우리 숙소 아직도 여기 아니야?
이거 위에 것 같아.
와, 미친, 진짜.
와, 유이 이거 봐, 빨리. 미친.
아, 와, 좀 맑아졌네.
미쳤어.
죽을 것 같아.
나 진짜 옷이 다 wet 됐어. 3250m에 왔다.
우리 진짜 꼭대기에 잡았나 보다.
<laughs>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
진짜? 이거야?
아니야, 그거 우리는 거기서 자고 싶었는데, 근데 숙소 없었어. 더 가야 돼.
어, 어, 어.
어차피 샤워도 못 하는데, 바지를 덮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와, 이쪽이지?
어? 한 시간 내로 갈 수 있냐?
아, 몰라.
여긴가? 여기다.
도착했어. 도착했어.
와, 도착했어.
와, 와, 너무 행복했어.
4시에 무슨 짓이야?
지금 몇 시야?
4시 11분, 20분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해돋이까지. 고산병 온 것 같아. 머리 좀 아파.
진짜?
와, 저기 아니야?
응.
맞아?
그거 같은데?
아, 제 해돋이 기다리고 있어. 저기 앞에 갈래? 저기 위험할까?
나 쉬고, 안 돼, 쉬고. 아니야, 가지마.
아, 정산에 왔는데 안개가 너무 심해서 찍을 수가 없어요.
어, 어. 빨리.
왔다, 왔다, 왔다! 아.
아, 아, 어, 어,
내가 떴어. 올해는 장가 꼭 해주세요.